올 한 해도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 매주일마다 잘 들으시고 올 한 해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는 시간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올해도 새해를 맞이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신년 공휴일 택해서 해외여행 많이 간 걸로 아는데, 여러분, 우리가 국내 여행을 하더라도 그렇지만은 해외여행 가려면 준비해야 될 게 굉장히 많죠. 먼저 여권 잘 챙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때에 따라서는 여행 가고자 하는 나라 비자도 받아야 될 수 있는 나라도 있을 거고, 또 가고자 하는 나라의 간단한 회화, 그 나라 말 정도, 간단한 회화 정도도 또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여행 가고자 하는 그 나라에 찾아볼 명소에 대한 정보, 특별히 빼놓지 말고 확인해야 될 거는 그 나라에 대한 기후가 어떤가, 이거를 잘 챙겨서 준비를 해야 되죠. 여러분, 만일 저 북쪽에 있는 추운 나라 가는데 반팔만 가져가면 어떻게 되죠? 이 해외여행이고 뭐고 고생만 진탕하고 돌아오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든지 새롭게 뭐를 시작할 때 그에 대한 준비를 잘 해야만 그 시간이 복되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18년 한 해 우리가 새롭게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이 새로운 한 해를 정말로 축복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우리도 뭔가 이 복을 받을 준비를 잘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탈리아가 낳은 세계적인 명지휘자 토스카니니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잘 아실 텐데요. 이 사람은 준비를 잘해서 성공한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이분은 원래 지휘자가 아니었고 원래는 첼로 연주자였다 그러죠. 원래 첼로 연주자였는데 눈이 얼마나 나쁜지 악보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연주할 때마다 이분은 모든 악보를 다 외워가지고 그렇게 연주를 했다 그럽니다. 한 번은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에서 큰 이제 연주회가 열릴 예정이었는데 큰 연주회를 앞두고 갑자기 그 악단의 지휘자가 병원에 입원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연주회는 해야 되고 지휘자는 없고, 근데 갑자기 지휘자를 어디서 구하겠어요? 그래서 천상 그 악단 단원을 지휘를 해야 되는데 그때 악보 전체를 외운 사람은 토스카니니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토스카니니가 임시 지휘를 하게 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지휘자의 길을 걷게 됐는데 이제 이탈리아가 낳은 세계적인 명지휘자가 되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만일 이 사람이 자기는 연주자로서 눈도 너무 나빠서 악보도 안 보이고 이래서 이거 어떻게 연주하겠나 이래서 절망에만 빠져 있었다면 그는 첼로 연주자의 길도 막혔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안 좋은 환경에 좌절하지 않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준비를 다 함으로 말미암아 첼로 연주자뿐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세계적인 명지휘자로 이렇게 축복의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만일 그가 그렇게 최선을 다해 준비하지 않았다면 그는 그런 명지휘자의 길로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대의 축복은 사실은 새로운 해가 바뀜으로 자연적으로 찾아오는 게 아니고 어떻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새로운 시대를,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잘 된 사람에게 새로운 시대의 축복은 찾아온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 사도행전 1장 말씀 읽었는데 사도행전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성령께서 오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대가 펼쳐지게 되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놀라운 이 세상에 이 하나님 역사의 놀라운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그런 말씀이 사도행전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 가시기 위해서 제일 먼저는 오늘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잘 철저하게 준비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전체를 여는 핵심 키와 같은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이라는 걸 여러분 잘 아시죠? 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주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부터 시작해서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리라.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주님이 이 말씀하셨는데 사도행전 28장까지가 어떻게 펼쳐져 가느냐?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가면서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사건이 있은 이후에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진 다음에 어디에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가고 나중에는 땅 끝까지 가게 되는 관문인 로마에까지, 우리 사도행전 28장 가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로마를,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로마를 택하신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무슨 말이 있었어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는 길을 잘 닦아놨어요. 그래서 거기로부터 땅끝까지 복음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주님은 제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역사하신 것이죠. 그렇게 시작된, 그렇게 퍼져나간 복음이 시대 시대를 흘러서 이 땅, 우리나라에게도, 우리나라에까지도 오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복음 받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 1장의 축복의 역사는, 이 사도행전 1장의 중요성은 얼마나 이게 중요한지 몰라요, 정말. 1장에 주님의 제자들을 철저히 준비시킴으로 말미암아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이런 축복의 역사가 온 세상에 퍼졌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습니다. 천하보다 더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중요한 이 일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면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중요한 일을 맡겼으니 내가 부활 승천하여 하늘로 올라가는 즉시 너희는 세상으로 퍼져서 복음을 증거하라. 이렇게 말씀 안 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기다리고 준비해서 가야 된다. 막 나가면 안 되고 기다리고 준비해서 복음을 전하러 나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주님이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에서 보는 대로 세 가지를 준비시켜 주는데, 첫 번째는 부활의 확신으로 준비를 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곧바로 하늘로 승천해서 가시지 않고 이 땅에 며칠 더 계셨다고요? 40일간 더 계셨다는 거예요. 자, 40일간 더 계시면서 뭘 하셨느냐? 먼저는 제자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주님의 부활하심을 분명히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이 아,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한 게 확실하구나, 이런 부활의 확실성을 가질 수 있도록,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그래야만 자신들이 이 땅에서 3년 동안 믿고 따랐던 그 나사렛 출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단순히 선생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요, 말씀하셨던 대로 우리를 구원하실 유일한 구세주요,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믿고 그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이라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제자들은 이제 이후에 예수님의 명령을 받아서 복음 전하러 나가서 이렇게 살다가 나중에는 로마 제국 치하에서 전부 목숨을 잃고 순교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 전도하는 일이 그렇게 위험한 일이었어요. 목숨을 걸어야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 전하는 것이 그렇게 위험한 일이었기 때문에 주님은 제자들의 복음 전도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제일 먼저 뭐를 준비시켜 주셔야 되냐 하면, 너희가 설사 복음 전하다 나를 위해서 살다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부활한 것처럼 너희도 반드시 부활하게 되고 영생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살게 된다라는 이 사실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분명히 믿도록 그렇게 해주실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예수님께서 확실히 많은 증거로 제자들에게 부활하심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 부활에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들도 예수님께 기꺼이 목숨을 들여 헌신할 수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께서 그렇게 40일 동안이나 제자들에게 부활을 확실히 보여주셨던 이유는 뭐냐 하면, 제자들이 바로 나가서 전도해야 될 그 복음 전도 핵심 메시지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22절 말씀을 한번 스크린을 통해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아멘. 가룟 유다가 세상을 떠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12사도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이제 한 사람을 뽑게 되는데, 가룟 유다의 자리를 대신해서 사도가 될 사람이 자격이 까다로웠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 하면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제자들이 나가서 예수님 명령을 받아서 전도해야 되는데 그 전도해야 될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라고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단순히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그걸 넘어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성도들의 부활을 증거해야 됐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을 받아서 복음 전도하러 나가기 전에 반드시 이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도 베드로의 첫 번째 설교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무엇보다 강조해서 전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23절에서 25절 시작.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아멘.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 첫 번째 설교를 어떻게 했냐면 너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다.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구약을 인용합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예수님을 가리켜 말하기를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구약의 다윗이 얘기했던 그 말씀을 성취한 거다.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이렇게 이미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이건 너무나 분명한 사건이라고 아주 힘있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전도, 우리가 해야 할, 우리가 전해야 될 전도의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게 뭐냐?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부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반드시 다시 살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 부활과 영생이 누구 이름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목숨이라도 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곧바로 승천에 가지 않으시고 이 땅에 40일 동안 있으면서 제자들에게 이 부활에 대해서 많은 증거로 제자들이 확실히 부활을 믿고 부활 신앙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분 이 부활에 대해서 성령 충만으로 이제 고린도 교회들에게 권면하기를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렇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부활이 확실함을 믿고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주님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시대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또 하나 준비시키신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가르침으로 준비시키셨습니다. 자, 1장 3절 말씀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첫 번째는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도록 했고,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하나님 나라는 얼마나 중요한 주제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성경 전체의 주제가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꿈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아주 분명하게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성경을 배우러 갔을 때 제일 먼저 배운 과목이 뭐냐? 예수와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고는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없고 사명도 제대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제일 먼저 무엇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우리가 제일 먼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뭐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를 제대로 알아야 기도도 제대로 하고 신앙생활도 제대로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영혼 구원이고, 또 하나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는 영혼 구원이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혼 구원, 하나님의 통치. 이게 하나님 나라의 핵심이에요. 죄로 말미암아 영혼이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영혼을 예수님의 이름을 믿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일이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간 사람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가져오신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며칠 동안? 40일 동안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요. 또 하나는 미래적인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천국 그러면 죽어서 세상에, 죽어서 이 세상 떠나서 가는 나라로만 생각해요. 미래적인 하나님의 나라로만 생각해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요? 이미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가져오신 이 현재적인 천국이 있다. 여러분, 미래적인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예수님이 가져오신 현재적인 천국에 들어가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했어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셨어요. 마태복음 5장 3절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예수님 말씀이에요. 이게 다 현재형입니다. 현재 천국이 그들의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현재 복이 있어요. 현재 천국의 복을 누리고 기쁘고 즐겁게 산다고 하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가져오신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바로 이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예요. 미래적인 하나님 나라는 걱정할 것도 없어요. 이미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 사람은 나중에 미래적인 천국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현재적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은 미래적인 하나님 나라에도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에 다 들어가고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 이름으로 들어간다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실되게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즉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사는 사람이 어떤 축복을 누리느냐? 로마서 14장 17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방법은 먹고 마시는 거 아니에요. 좋은 거 먹는다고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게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은 성령 안에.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순종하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떤 축복을 누리냐? 제일 먼저 누리는 축복이 의의 축복이에요. 이 의는 올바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 수 있어요. 모든 축복은 어디서 오느냐? 올바르게 사는 데서부터 오는 거예요. 우리가 왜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올바르게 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는 비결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서 어떻게 해요? 올바르게, 의롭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거기서부터 축복이 오는데, 자, 그 다음에 어떤 축복이에요? 평강과, 이것은 개인적인 마음의 평강뿐만 아니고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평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직장과 사업장에 주님의 평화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지는 샬롬의 세계가 펼쳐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엔 어떤 축복이에요? 희락이에요. 희락은 뭡니까? 기쁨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축복이라고 그랬어요. 돈이 많다고 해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많이 배웠다고 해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은 어디에 있다고요? 오직 성령 안에, 다시 말하면 성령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 때 우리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전도하면 그냥 교회 나오도록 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영혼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릴 수가 없어요. 어떻게 살도록 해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도록 그렇게 가르쳐야 돼요. 그래야 그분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큐티하자고, 말씀 묵상하자고 하는 거고, 제자 훈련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왜 즐겁지 않아요? 신앙생활이 즐겁지 않은 이유는 그냥 교회만 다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하고 교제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즐겁지 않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2018년 한 해 여러분의 모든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누리게 되고 기쁘고 즐겁고 복된 신앙생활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것을 40일 동안 가르치셨고, 그리고 말씀하시길 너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단순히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라고 전하지 말고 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9장 1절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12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나가면서 권능을 주셨고, 그 다음 뭘 전파하라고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고. 우리가 전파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뭔지를 가르쳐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마지막 장 28장에도 보면 사도 바울도 바로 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28장의 말씀 시작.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사도 바울이 전한 거는 바로 예수님의 이름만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전도에는 뭐가 중요하냐? 하나님 나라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예수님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 백성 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시게 되길 바라고, 말씀에 순종하시게 되길 바라고, 현재적인 하나님 나라 축복을 누리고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미래적인 나라에도 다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가지고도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시대의 축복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한 가지가 더 남았는데, 그거 뭐냐 하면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1장 4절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아멘. 기다리라는 거예요. 이거 받기 전에는 안 된다. 이게 뭐예요? 성령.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래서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라고, 성령 받은 다음에 나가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놀라운 초대교회 성도들의 능력 있는 신앙생활과 전도의 역사는, 부흥의 역사는 다 뭘 통해서 일어난 거예요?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통해서 일어난 거다. 예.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무엇보다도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덧입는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올 한 해는 몇몇 사람만이 아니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120명 전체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성도들 전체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전심으로 합심하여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너희는 기다리라, 성령께서 오실 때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받은 이 제자들이 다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오로지 전심으로 기도하기에 힘썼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2018년 올 한 해 우리 교회 수요 기도회가 특별히 이렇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그런 기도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첫 번째 수요 기도회 이제 예배 형식을 탈피해서 전심으로 기도의 형식으로 했는데, 훨씬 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데 어떻게 더 집중하기가 좋죠? 예, 기도에. 예. 여러분 많이 수요 기도에 사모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부어주실 그런 큰 은혜를 사모하고 여러분 다 함께 나와서 전심으로 기도하고 큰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정도 사업도 교회도 살 길은 기도밖에 없는 줄 알고 여러분 우리가 합심하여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하여 주님은 제자들에게 세 가지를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부활의 확신, 하나님 나라의 분명한 이해, 성령의 충만함으로 준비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이런 준비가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신암교회를 통해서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놀라운 부흥과 축복의 역사가 우리 교회 2018년 한 해에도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